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세상의 모든 매운맛을 알려주마 매운맛 연구소의 맵피디.
백점장입니다.
아, 오늘 또 근사하죠.
아, 죽이네요 아주.
<laughs> 아, 지난번에 저희 그 치킨 찍은 게 아, 또 이제 인기가 더 좋았어요.
네.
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다 이제 여러 가지 브랜드를 맛과 비교를 해주는 거 되게 좋다, 보기 좋다 해갖고 이번엔 피자를 또 준비했습니다.
음. 네. 피자 또 좋아하죠 제가.
아, 피자를 원래 제 돈 주고는 안 사 먹거든요.
왜요?
저는 그러니까 밀가루가 되게 심한 맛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매운 피자 들어본 적 있어요?
아, 저는 제가 만들어 먹었죠.
아, 그래요? 아, 맞다. 옛날.
피자집 사장이었잖아요.
아, 그러네.
하하.
아. 근데 오늘은 제가 어, 제 맵피디 기준에서 좀 매워 보이는 피자들을 좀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수피자라고 해서 처음 들어봤어요, 저도.
네, 저도 처음 들어봐요.
네, 수피자라고 해서 전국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냥 매운 피자.
네.
얘는 단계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있어요.
어.
아주 그냥 무시무시한 놈입니다.
어.
어, 요게 또 피자헛.
피자.
네, 기간 한정 판매.
아, 이거는 한정 판매.
네, 이게 저 뭐였지? Ghost in Hell.
뭐라 쓰는 거야 이거?
아, Ghost in Hell 치즈 뭐, 뭐 아, 치즈 in Hell.
Cheese in hell. 네.
치즈 in Hell.
네.
또 우린 또 스파이시로 제일 매운 걸로 또 준비를 했죠. 세 번째, 이거 또 유명하죠.
아, 파파존스
파파존스.
제일 좋아하죠.
네, 어, 그래요?
아, 그럼요.
동백점 점주님한테 전화해갖고
네.
뭐가 제일 맵냐 그러니까 원래 제일 매운 거는 이 이탈리안 스파이시 피자가 제일 맵대요.
Spicy Italian.
네, spicy Italian 피자가 제일 맵다고.
음.
이거 다 테이크아웃 했거든요.
네, 아, 고생하셨네요.
아주 돼지는 줄 알았어요. 반올림 피자가 뭐였지? 고스트 페퍼 피자예요. 요것도 이제 볼케이노 피자예요. 네, 사이즈는 다 이제 다 제일 작은 거.
미디움.
네, 다 작은 건데 이렇게 다섯 가지 브랜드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이거를 다 까서 한 번에 다 깝시다.
네.
그 썸네일의 또 중요성이, 아, 이 클릭률이 중요하더라고. 노출 클릭률. 하나, 둘, 셋. 구성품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?
네, 이거 굽네. 굽네가 이게 갈릭 디핑 소스, 굽네 핫소스, 그 다음에 이게 파파존스.
아, 파파존스.
여기도 garlic dipping 소스.
아, 요즘엔 그냥 기본으로 다 그렇게 주는구나.
그 다음에 핫소스, 피클.
이건 뭐? 아, 아 이거 번외전 또 해야겠네.
제일 중요한 거.
피클, 어, 누, 니집게 더 맛있나?
자,
수피자.
음.
수피자가 만 사천구백 짜라라라게 나올 거예요. 오케이, 그럼 뭐부터 먹어볼까요?
비싼 거부터 먹죠.
얼마나 비싸나 보자.
파파존스. 안 매워요.
아, 근데 하나도 안 매운데?
짭조름하네.
아, 근데 고기가 할머니도 옥반지 마냥 불빵해갖고.
<laughs> 고기가 피자 헛.
아, 진짜. 피자. 오케이.
이거 모양이 좀 색다르네.
약간 그 파이 느낌이네 그냥 여러분들.
응.
약간 겉에 이미 뭔가 약간 칠리 소스처럼 뭔가 뿌려져 있어요.
응.
이게 캡사이신인지
그냥 맛있어요. 어?
매운 게 좀 왜요?
아니다. 올라온다.
아, 그래요?
예.
아, 얘 빨간 거 소스가 이게 매운 거네.
음.
근데 지금 소스만 먹어봤거든요?
예.
일단 캡사이신 아니고 맛있네 그냥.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십일월 삼십일까지밖에 안 한대요, 판매를. 두툼하긴 해요.
음.
지금까지 매운 거 일 위.
와, 와우.
와우.
이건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? 분명히 색깔 보면 파인애플도.
그냥 피자 장인이세요?
많이 좋아하죠.
파파존스에서 제일 매운 피자래요.
제일 맛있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Cute. <laughs> 굽네 볼케이노 피자죠?
볼, 볼케이노 피자. 음.
음!
음? 뭐야?
근데 매콤한 맛은 있네.
네. 아니, 매콤한 맛이 있어요.
예. 오히려 약간 저는 이렇게 그 씹히는 식감이 되게 여러 가지라서.
그러니까.
맞죠?
네.
아, 근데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.
네.
근데 얘가 더 맵다, 얘보다는. 맛의 전체적인 풍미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파파존스가 제일 맛있네.
얘 고스트 페퍼 더 매운맛.
와.
할라피노인가?
아, 이거 소스가 좀 특이한, 특이하네.
되게 매력적이다. 얘랑 얘랑 박빙.
아, 아 뭐야?
오, 와, 이거.
아, 핫소스도 질퍽해.
아니, 하, 핫소스 봐. 얘네 약간 찐득한 게.
꾸덕꾸덕한 거 좋아하네.
예.
아, 매워. 콜라 주세요, 콜라. 콜라. 아, 개매워.
볼케이노 피자.
와.
아니, 수피자는
예.
되게 귀여워요. Cute. 예, 앙증맞다.
음, cute.
아, 이거 빵이 도우가 약간 녹차 그런 거네. 초록, 초록, 예, 초록색.
초록색이네?
약간 그 마, 동화 속 마을에 온 것 같아요.
초록색은 또 처음 보네.
아, 근데 느낌이 우리가 알던 그냥 기성맛.
예.
대강 순위를 알겠어.
반올림 피자. 아, 후폭풍이 너무 세다 이거.
반올림 피자샵 흥하십시오.
아, 여기 또 밑에, 밑에, 밑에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왜냐면 피자
니들이 보라고. <laughs>
뭐가 더 맛있냐, 뭐가 더 맵냐 보다는 매운 피자의 그 취지에 걸맞는 피자 순위. 일 등은 반올림, 반올림 고스트페퍼.
반올림이죠.
이 등은 굽네 이 등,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.
어, 저도 똑같습니다.
뭐 다음에는 뭐 피자도 있고 닭발도 있어요. 닭 한번 네, 또 참교육 한번 가시죠.
닭발. 음, 들어와.
네, 참교육 한번 가고 어, 일단 아무튼 오늘은 피자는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